안녕하세요. 분석하는 여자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면 빠르게 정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분석하는 여자입니다. 오늘은 삼월 십팔일 오전 아홉 시에 하는 휴스턴 대 뉴올리언즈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휴스턴부터 보면은 지금 성적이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육십구 번의 경기를 해서 열일곱 번의 승리와 오십이 번의 패배를 하면서 이십사 점 육 퍼센트의 승률을 기록하고 있고요. 홈에서는 서른다섯 번의 경기를 해서 열한 번의 승리와 스물네 번의 패배를 하면서 삼십일 점 사 퍼센트의 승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뉴올리언즈 같은 경우에는 육십구 번의 경기를 해서 삼십삼 번의 승리와 삼십육 번의 패배를 하면서 사십칠 점 팔 퍼센트의 승률을 기록하고 있고요. 원정에서는 삼십사 번의 경기를 해서 열한 번의 승리와 스물세 번의 패배를 하며 삼십이 점 사 퍼센트의 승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두 팀의 맞대결 전적을 보면은, 어, 최근 네 경기 전부 뉴올리언즈가 승리를 기록했고 점수 차이도 꽤 많이 났던 경기가 많습니다. 자, 휴스턴의 케빈 포터 주니어 선수는 십팔 점 육의 평균 득점, 오 점 오 개의 리바운드, 오 점 구 개의 어시스트를 기록하고 있고요. 뉴올리언즈의 브랜든 잉그램 선수는 이십이 점 구의 평균 득점, 다섯 개의 리바운드, 사 점 팔 개의 어시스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두 팀의 최근 전적을 보면 휴스턴은 연패를 하다가 보스턴과 엘에이 레이커스를 상대로 승리를 기록하면서 현재 이 연승을 기록하고 있고요. 뉴올리언즈 같은 경우에는 연승도 연패도 없이 지금 마지막 경기에서는 레이커스를 상대로 패배를 했던 기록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역대 언오바도 한번 보시면 휴스턴 같은 경우에는 홈에서 했던 네 번의 경기 중에 어, 한 번의 경기만 오버가 났었고 뉴올리언즈는 원정에서 했던 한 번의 경기가 언더가 났었습니다. 오늘과 같은 기준점일 때 언오버에서는 휴스턴 같은 경우에는 네 번의 경기가 언더였고요. 뉴올리언즈는 세 번의 경기가 언더였습니다. 자, 쿼터별 득실점도 한번 보시면은 휴스턴은 일 쿼터에서만 집중하는 모습이고 점점 가면 갈수록 점수 차이가 좀 벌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뉴올리언즈 같은 경우에는 일 쿼터 그리고 사 쿼터에서는 득점이 더 많지만 삼 쿼터에 굉장히 점수가 많이 벌어지는 모습이고요. 자, 휴스턴은 이전 경기 홈에서 엘에이 레이커스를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고 그 전 경기 홈에서 보스턴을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이 연승 흐름 속에 시즌 십칠 승 오십이 패의 성적입니다.
엘에이 레이커스를 상대로는 케빈 포터 주니어와 제일런 그린으로 구성된 백코트 조합의 한 박자 빠른 패스게임에 힘입어 분위기를 선점할 수 있었던 경기였습니다. 리바운드 싸움에서 우위를 기록하는 가운데 알페렌 센군과 자바리 스미스 주니어의 골밑에서의 투지도 인상적이었던 상황이었습니다. 또한 여덟 명의 선수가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하는 가운데 유기적인 움직임이 나타났고 이 대이 플레이에서 파생된 찬스를 놓치지 않는 윙 자원들의 야투도 지원되었던 승리의 내용이었습니다. 자, 뉴올리언즈는 이전 경기 홈에서 엘에이 레이커스를 상대로 패배를 기록했고 연속 경기 일정이었던 그 전 경기 홈에서 포틀랜드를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시즌 삼십삼 승 삼십육 패의 성적입니다. 엘에이 레이커스를 상대로는 브랜든 잉그램, 트레이 머피 삼 세가 분전했지만 씨제이 맥컬럼의 야투 효율성이 떨어졌고 자이언 윌리엄슨, 호세 알바라도, 리델의 결장이 이어진 경기였습니다. 리바운드 싸움에서 밀렸으며 협력 수비 이후 삼 점 라인 수비에 많은 허점이 나타난 모습이었습니다. 또한 스크린 어시스트가 부족했고 볼 handler들의 부담을 덜어줄 수 있는 포워드와 빅 맨들의 움직임에도 아쉬움이 있었던 패배의 내용이었습니다. 자, 최종 정리해드리면요. 상대전 오 연패를 당하고 있는 휴스턴입니다. <clears throat> 뉴올리언즈를 만나면 돌발 변수에 대한 대처 능력이 떨어졌고 승부처 뒷심이 부족했던 휴스턴이었습니다. 뉴올리언즈의 승리를 추천드리도록 하고요. 최종 픽은 가족방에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족방에서는 엔비에이 픽뿐만이 아니고 국내 경기나 축구 경기도 다른 패널분들과 함께 픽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미니게임방도 운영하고 있고 종이픽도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고배당 적중률이 굉장히 좋으니깐요. 수익방 문의 링크 영상 댓글에 고정되어 있으니까 클릭하셔서 편하게 문의 주시길 바라겠습니다.